제가 아무리 많이 먹어도 이 몸무게를 그냥 계속 유지를 해요. 근육을 전 늘리고 싶거든요. 그래서 사실 올 여름에, 그러니까 6월이나 7월에 바프를 찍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꾸바프라는 커뮤니티도 만들었는데 예상외로 되게 신청을 많이 해주셔서, 왜냐면은 이거 제가 6개월 과정으로 했기 때문에, 그리고 하루에 식단도 2개씩 올려야 되고 매일 운동일지까지 써야 돼서 이거 너무 빡세서 <laughs> 그리고 꼭 바프를 찍겠다는 결심? 목표를 가지고 운동을 하겠다는 사람이 많을 거란 생각 자체를 안 했어요. 그리고 6개월이라는 엄청 긴 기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사실 한 두세 명 정도 만약에 신청을 하면은 그냥 이거는 안 해야겠다 이런 마음으로 그냥 모집을 했어요. 일단 기존 꼬이맘들에게 우선 신청을 받았거든요. 그랬는데 그 신청을 시작하자마자 두 분이 이 꼬바프부터 신청을 하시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 그리고.
개인적으로 그냥 삐쩍 마른 사람 별로 안 좋아해요. 저는 되게 몸이 탄력 있고 건강하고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근육이 있고 이렇게 매끈한 이런 <laughs> 저는 사실 이제 기본적으로 마른 비만이에요. 체지방은 많고 근육은 굉장히 적은 이런 사람인데 타고나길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근육을 좀 늘리고 싶다 보니까 체중을 늘려야 돼요. 문제는 제가 체중을 증량을 하려고 정말 열심히 많이 먹었어요. 근데 나는 왜 체중이 안 늘까? 체중을 되게 빼고 싶어하는 분들이 진짜 많잖아요. 근데 이분들에게 나같이 아무리 먹어도 체중이 안 느는 비결? 이유를 알려드리면 도움이 되겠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저의 특징? <laughs> 살이 안 찌는 사람? 저의 특징은 여러분들 알고 있는 소식자 이런 거 아니에요. 저 먹을 때 진짜 잘 먹어요. 예, 많이 먹어요. 그리고 음식을 엄청 가리지도 않아요. 막 이렇게 케이크나 이런 걸 아예 안 먹는다거나 막 이렇게 자제를 되게 한다거나 막 절제력이 되게 뛰어난 이런 사람 절대 아니에요. 저 진짜 의지박약이거든요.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저는 꾸준한 사람이 되었는데 사실 저는 원래 꾸준한 사람이 아니고 원래 의지가 진짜 약한 사람이에요. <laughs> 그래서 저는 무조건 환경 설정을 해요. 거기에 내 자신을 밀어 넣어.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할 수밖에 없게 만들어서 지금까지 이렇게 여러 가지 제가 꿈꾸는 것들, 목표한 것들을 이룬 거는 다 솔직히 말하면 인증의 노예, 자발적 인증의 노예가 되어서 그래서 이거 다 이룬 거예요. 근데 어쨌든 제가 되게 엄청난 걸 이룬 건 아니고요. <laughs> 제가 바라던 소박한 목표들을 하나씩 다 이뤘거든요. 근데 그거는 정말 환경 설정, 인증의 노예가 되어서 했거든요. 이렇게 의지가 약한 제가 먹는 것도 특별히 가리지 않고, 근데 체중을 심지어 늘리고 싶은데도 계속 유지가 되는 이유. <laughs> <laughs> 이거 여러분들 아시면은 체중이 자꾸 느는 것 때문에 고민이 많으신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딱 두 가지 포인트예요. 두 가지 포인트. 하나는 마인드셋이고요. 하나는 굉장히 실질적인 거예요. 예, 이거 두 가지만 제 생각에 여러분들이 결단을 해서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깨워라. 여기서 정말 강조하는 게 결단이거든요. 여러분들 결단을 해서 이 두 가지만 하시면 앞으로 남은 인생 동안 <laughs> 체중이 느는 거에 대한 두려움, 걱정, 그것으로 인한 고통인, 뭐 이렇게. 그리고 사실 요즘 비만이 결국 여러 가지 병으로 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자신에게 적정한 체중을 유지하는 게 되게 중요한 이슈이긴 해요. 이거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정체성이에요. 정체성을 바꾸면 돼요. 저는 기본적으로 그냥 어릴 때 너무 말랐었어요. 그리고 그렇다 보니까 저는 정체성이 나는 마른 사람이라는 정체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한 면에서 이래요. 그러니까 제 친구는 지금 나는 잘못하면 뚱뚱해지는 사람이라는 정체성이 있어. 그래서 항상 다이어트를 하려고 늘 스트레스를 좀 받고 먹을 때마다 칼로리를 계산하고 막 신경을 써요. 그래서 늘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요. 얘는 365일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 근데 제가 봤을 때 전혀 뚱뚱하지 않아요. 물론 마르진 않았어. 근데 얘가 원하는 거는 마른 사람을 원하는 거죠. 아마 여러분들 다 이런 정체성들이 다 자신에 대한 정체성이 다 각기 다르게 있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마른 사람. 왜냐면 제가 어릴 때 막 약간 뭐 죽을 병도 걸리고 <laughs> 뭐 어쨌든 워낙 안 먹고 막 이렇게 맨날 이렇게 비리비리비리 <laughs> 맨날 막 쓰러지고 그냥 몸이 약했어. 라 비틀어진 사람. 딱 그런 느낌. 그래서 아이고 뭘 네가 뭘 하겠냐 이런 약간 그런 사람. 그래서 저는 그게 되게 싫거든요. 그래서 저의 정체성은 마른 사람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저는 이거를 건강하게 날씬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 건강하게 날씬한 사람. 저는 뚱뚱한 사람이 되고 싶진 않아요. 고정관념? 내 정체성이 마른 사람이야. 그러니까 날씬하다는 게 사람마다 기준이 다 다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저는 제 생각에 이런 제 정체성 때문에 자기 정체성에 맞는 행동을 나도 모르게 해요. 사람들이 다. 그러니까 나는 언제든 뚱뚱해질 수 있는 사람, 이런 정체성을 가지고 있으면은 만약에 음식 맛있는 게 있으면은 이거를 내가 막 다 먹을 것만 같다라고 믿는 거죠, 스스로. 그래서 이걸 자꾸 자제를 하려니까 더 먹고 싶은 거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난 마른 사람이란 정체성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 어떻게든 더 먹어야지, 먹어야 돼 라고 하니까 더 그렇게 먹어지지가 않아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여러분 정체성을 바꾸는 거는 진짜 쉬워요. 간단해요. 내 뇌를 속이면 돼요. 우리 뇌는 사실과 상상을 구분을 못해요. 그래서 날씬한 나를 내가 원하는 거 있잖아요. 저는 건강하게 날씬한 근육질의 그런 여자의 몸을 원하거든요. 그러면 나는 그러한 몸을 계속 상상을 하거나 시각화라고 하죠. 또는 이러한 몸이 나는 된다 라고 확언을 한다거나 아니면 이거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 제가 이제 확언을 말로도 하고 영상도 찍고 그리고 쓰기도 하고 있거든요. 거기에서 이제 저는 제가 원하는 건 11자 복근을 <laughs> 가진 그런 아주 건강하고 날씬한 몸을 가지고 만들어서, 그리고 저는 이제 수치화를 했죠. 근육 23kg를 만들어서, 이게 여러분 되게 쉬우신 분들이 있어요. 그냥 재러 갔더니 그냥 인바디를 한번 재봤는데 25kg가 나오더라. 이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얼마나 부러운지. 저는 그런 일은 없죠. 저는 그냥 재봤을 때 막 18kg인가? 막 말도 안 되게 적게 나왔었어요. 근데 지금 현재 제가 21.5kg? 이 정도 되거든요. 근데 제가 원하는 거는 23kg. 그렇게 근육을 만들고 그리고 근육질의 이제 11자 복근. 제가 왕자 복근을 바라진 않아요. <laughs> 그래서 정말 건강하고 날씬한, 탄력 있는 그러한 몸을 올 여름 전까지 6월이나 7월까지 만들어서 그때 바프를 찍을 거다. 그래서 바디 프로필을 찍고 그리고 이제 비키니를 입고 <laughs> 해변으로. 이게 이제 저의 24년 목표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저 일단 첫째, 정체성을 바꿔라. 그래서 내가 원하는 몸 대해서 문장을 쓰는 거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2024년 올 여름 안에 나는 근육 23kg를 만들고 11자 복근을 만들어서 바디 프로필을 찍고 그 몸을 계속 유지한다. 이게 제 네 번째 저의 확언이에요. 그거 지금 매일 쓰고 읽고 영상을 찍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내 뇌가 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만 할 것 같은 것에 굉장히 집중을 해요. 이거를 RAS라고 하거든요. 해내는 사람들의 원칙? 이 책 진짜 추천해요. 제가 이거 밀리의 서재 오디오북으로 3번을 들었어요. 그리고 2월 달에 꾸부클 책으로 이거 같이 읽을 예정입니다. 진짜 강추해요. 내가 원하는 정체성으로 문장을 만들어서 그거를 계속 확언을 하고 쓰고 내 뇌에다가 나라는 사람 그런 사람이야! 그렇게 돼야 해! 이렇게 계속 각인을 시켜주는 거죠. 그러면 거기에 집중을 하게 돼요.
이게 망상 활성화 체계라고 해서 우리 뇌가 예를 들어서 여러분 임신했을 때 임신한 여자들만 보이지 않던가요? 그리고 뭐 예를 들어 내가 뭐 BMW를 사겠어 이렇게 마음을 먹었어 예를 들어. 그러면은 온 세상에 BMW밖에 안 보여. 그 차가 세상에 이렇게 많은지 처음 알았어. 막 이런 식이에요. 내가 활동을 할 수 있게, 내 목표에 딱 집중을 할 수 있게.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정체성을 내가 만드는 거예요. 이게 저는 제가 맨날 주체적인 삶을 살아라, 주도적인 삶을 살아라 이런 얘기 하잖아요. 저는 이게 진짜 주도적인 삶을 사는 완전 키포인트라고 생각해요. 내가 원하는 나의 정체성을 내가 만드는 거야. 자신이 가장 원하는 몸 있죠. 그런 몸을 묘사한 문장을 만들어서 매일매일 확언을 해보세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이건 뭐 참 쉬우면서도 어려운 거죠. 뭐냐면은 저의 슬로건이에요. 밥 먹듯이 운동하자. <laughs> 여러분, 비가 온다고 밥 안 먹나요? <laughs> 마법에 걸린 날이야. 컨디션 너무 안 좋아. 그렇다고 밥 안 먹나요? 먹죠. 예. 네. 밥을 오늘 먹을 거면 운동을 해요. <laughs> 그런 마음으로 그냥 무조건 운동을 매일 해요. 제가 왜 이렇게 살이 안 찌나. 솔직히 먹는 것보다 더 움직이니까 그런 거죠. 더 에너지를 쓰니까. 힘을 그렇게 쓰니까. <laughs> 정말 운동을 하면요, 솔직히 입맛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막 안 좋은 음식을 막 먹고 싶은 마음 자체가 사라져요. 쉽지 않아요. 진짜 운동을 하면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이게 너무 좋은 거를 정말 너무 많아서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몸이 너무 좋아져요. 몸이 건강해지는 건 당연한 거고, 몸매 예뻐지는 건 덤이에요. 제가 사실은 러닝머신을 막 이렇게 걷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 헬스장의 지인이 저보고, 아, 왜 맨날 인증샷을 앞모습만 찍냐, 뒷모습이 훨씬 예쁘고 날씬한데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번 찍어줘 보겠다, 뒷모습 본 적 없지 않냐. 그래서 제가 뭐 그래라 <laughs> 그러고 이제 다시 이제 막 걸었어요. 그래서 뒤에서 찍어줬어요. 근데 예, 이 영상이에요. 이게 찍어줬어요. 그래서 제가 영상 보고 <laughs> 솔직히 좀 놀랐어요. 왜냐면은 제가 진짜 힙이 <laughs> 없었거든. 그러니까 운동을 안 했었으니까. 그랬기 때문에 전 정말, 예, 막 애플 힙? <laughs> 이 나이에 무슨 말도 안 되지 이런 생각도 했었고, 한다고 뭐 되겠어 이런 생각도 했지만 그냥 매일매일 밥 먹듯이 운동을 했단 말이에요. 힙업 운동을 계속 했는데 힙이 생기더라고요. <laughs> 생겼더라고요. <gasps> 아니 진짜 여러분들 운동을 매일 하면은 내 몸이 달라져요. 그때 제가 한혜진이 어디서 나와서 얘기를 하는 거 봤는데, 내 몸만큼 솔직한 게 없다. 그리고 인풋과 아웃풋이 아주 정직하다. 세상 일은 내 맘대로 잘 안 되잖아요. 뭐 사랑도 그렇고 일도 그렇고 내가 마음대로 내가 열심히 한다고 다 되는 게 아닌데, 몸은 내가 열심히 한 딱 그만큼 너무 정직하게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몸 관리하는 거? 이게 나는 너무 좋다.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정말 동감해요. 그냥 없어. 그냥 밥 먹듯이 매일 운동을 해보세요. 매일매일 그냥. 비가 와요? 가요. <laughs> 크리스마스? 저 크리스마스는 운동했어요. 인스타에 또 올렸지. 하시라고. 무슨 상관. 우리가 뭐 크리스마스라고 해서 우리가 뭐 맛있는 걸 먹을 거고 여러 가지 일정이 있겠죠? 그거 아침부터 했어요? 없잖아요. 아침에 운동 가는 거야, 무조건. 워킹맘들 새벽에 가세요. 아니면 점심시간. 그러니까 어떻게든 만들어. 그래서 그냥 운동을 무조건 해요. 그리고 어디 꼭 헬스장 꼭 가야 돼요? 아니야. 아니에요. 홈트에, 요즘 홈트 얼마나 잘 나왔는지. 저 꾸온완에서 보면은 꾸온완에 홈트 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낸시 짐홈 그리고 땅끄 부부하고 뭐 많아요. 이거 되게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하면 되는 거죠. 집에서 언제든지 시간 내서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아니 정말 그것조차 할 시간이 없다. 계단을 걸어. 계단. 엘리베이터 안 타고 계단을 걸어요. 그냥 계단 어디 올라갈 일만 있으면 무조건 계단을 걸어가는 거예요. 뭐 헬스장을 다니셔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 이제 바프 찍고 싶잖아요. 근데 제가 근력 운동을 매일 하면 안 된다더라고요. 그러니까 적어도 일주일에 하루 이틀은 근력을 좀 쉬게 해줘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날은 그럼 유산소 하면 되죠. <laughs> 매일 운동을 하는 거예요. 꾸이백 커뮤니티 신청서 쓰는 거를 자꾸 미루다가 <laughs> 제가 이제 기존 꾸이맘들 신청서를 빨리 이제 보내야 되는데 그게 이제 내일이었나 뭐 이랬어. 도저히 안 되겠는 거야. 영상도 편집을 다 안 해가지고 또 해야 되고. 그래서 그냥 한 새벽 3시까지 하루 이제 약간 무리를 했어요. 그러고 나서 그 다음날 아 진짜 내가 오늘은 정말 인간적으로 운동을 쉬어야 된다. 이거는 난 진짜 쉬어야 된다. 그래서 그날 쉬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도 뭐였지? 왜 그런지 몰라도 아무튼 쉬었어요. 그렇게 이틀을 운동을 안 갔어요. 저 약간 이번에 헬스장 다닌 지 한 1년 반 정도 되는데 그동안에 이틀 연속으로 헬스장을 안 간 게 아마 처음일 거예요. 네, 여행 갔을 때 빼고. <laughs> 그렇게 이틀 안 갔어요. 그리고 3일째 날 갔는데 그날 이제 좀 늦게 갔어. 그래서 시간이 너무 없어서 15분밖에 운동을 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2두하고 3두하고 대충 이렇게 조금 약간 까짝까짝 하는 식으로 운동을 했어요. 그렇게 3일을 제대로 운동을 안 했어요. 그리고 사흘째 날이 크리스마스였어요. 그날 운동을 하러 갔더니 와, 확실히 이거 덤벨 드는데 힘이 들어가지지가 않고 이게 좀 힘이 안 들어가져서 무게를 낮추고 하니까 재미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약간 하기 싫다? 제가 운동을 너무 중독돼가지고 너무 재밌어가지고 미치도록 <laughs> 재밌어서 막 그렇게 하고 있던 사람이었는데 와, 3일 운동을 조금 쉬었더니 하기 싫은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죠. 야, 진짜 좋은 습관은 만드는 건 진짜 힘든데 무너지는 거는 정말 한순간이구나. 고작 3일이면 끝나버리는구나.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결심을 했죠. 무조건 운동은 밥 먹듯이. 내가 오늘 굶지 않을 거면 무조건. 굶을 거면 오늘 운동하지 마요. <laughs> 내가 밥을 먹는 것처럼 반드시 운동을 매일 한다. 이 마인드 이거 계속하는 거야. 나는 건강하게 날씬한 사람이다. 이런 정체성을 가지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운동을 밥 먹듯이 매일 당연하게 한다. 이 두 가지만 유지를 하시면요, 체중을 늘리려고 노력을 해도 안 늘어요. <laughs> 계속 체중이 증가를 해서 너무너무 힘드신 분들에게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정체성을 바꾸는 확언 꼭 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운동 그냥 무조건 시작을 하세요. 그리고 그냥 매일매일 아주 당연하게, 안 하면 되게 허전할 정도로 그냥 당연하게 시간이나 뭔가 이렇게 박아놔요. 딱 정해놔요. 그걸 안 하면 안 되게 만드는 거죠. 그리고 그냥 계속 하는 거예요. 꾸미 여러분, 꾸준함으로 미라클을 만드는데 운동은 절대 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운동을 하면요, 뇌가 엄청나게 활성화가 돼요. 그래서 운동하고 나면은 창의력, 막 집중력 이런 거 다 올라가거든요. 너무 좋아요. 운동을 하는 게 진짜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몸매에 대해서만 얘기를 했는데 다음에 정말 이게 뇌 활성화에 대해서 운동 관련한 영상 또 한번 올릴게요. 네, 이번 영상은 좀 조회수가 잘 나오기를 바랍니다. <laughs> 우리 꾸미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